올림픽 금메달 한국 입국할 때 관세가 붙을까요? 국가대표가 목에 걸고 귀국하는 그 메달, 사실 수입품이기도 합니다. 먼저 메달도 엄연한 물품입니다. 실제로 금, 은메달은 귀금속재 장식품, 동메달은 모조 장식품으로 분류돼 HS코드도 존재하죠. 그런데 놀랍게도 관세는 없습니다. 관세법 제94조에 따르면 우리나라 거주자에게 수여된 훈장이나 상패 등은 면세할 수 있다. 즉, 올림픽 메달은 공적 포상물로 간주돼 관세 전액 면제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 하나, 메달 자체는 면세지만 상금은 과세됩니다. 소득세법상 기타 소득으로 분류돼 일정 금액 이상이면 세금이 붙죠. 결론적으로 메달은 비과세, 상금은 과세. 또한 품목 분류와 과세 여부는 다르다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올림픽의 영광 뒤에 숨어있는 세금 이야기 흥미롭지 않나요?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